제가 처음 미국 갔을 때 제 이름이 뭔지 알아요? 해피 해피. <laughs> 샤워장마다 다 oh my god. 하나 둘 셋.
아, 우리 네. 아, 우리 오늘 아 그냥 편하게 누나라고.
아, 반갑습니다. 아, 뭐라 그래야지 내가 이제? 편하게 하면 되죠.
어, 어, 어.
아, 내가 지금 여기에서 술잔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게
참 신기하다. 칠월에 말이야.
칠월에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아,
누나가 이렇게 연락을 주셔갖고 깜짝 놀랐어. 돈을 얼마나 벌려고 이걸 또. <laughs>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우리 와이프도 하거든요. <laughs> 이 시기에 내가 이렇게 있는다는 게 내가 프로야구 생활하면서 십팔 년? 십팔 년 동안 한 번도 없었거든요.
칠월 달에.
칠월 달에 처음 있는 일이에요, 이게.
음,
시기적으로나 되게 불안한 상태. 이제 왜 그러냐면은 올 일 년을 그냥 한국에 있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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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또 재계약 시기가 이제 팔월 말이면 또 들어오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저희가 영상회의로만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씩 하고 있거든요. 새벽 네 시에 이렇게 하는데 이제 아이들도 다 지쳐가. 이 마이너리그 코칭 스태프나 지쳐가고, 피자집 알바하고 야구 선수들 어린 아이들 가르치면서 알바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우리 미국도 선수들이.
어, 맞아.
그래서 너무 코치들도 그렇고 저도 이제 알바를 좀 곧 있으면 해야 될 것 같은. <laughs> 어?
네, 사실 올해 초에 일단 가긴 갔었잖아.
네. 그때 당시는 미국이 심하지 않았어요.
음, 음.
어, 한국만 심한 상태였고 그 당시에. 그래서 미국 비행기표를 끊어줘서 엘에이 도착해서 엘에이에서 이제 와이프랑 같이 뭐 여행도 하고 항상 그렇게 하거든요, 매년에.
음, 그거 항상 그랬나.
그래서 이제 라스베가스로 넘어가서 라스베가스 있는데 이제 뭐 들어갈 날짜가 지났는데 하루가 지났는데 연락이 안 와서, 그래서 전화를 해보니까 야, 홍, 너 구단에서 호텔비를 지원해 줄 테니까 라스베가스 더 있어라. 앞으로 한 오 일 정도 더 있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니까 코로나 때문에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 자가격리 한 십사 일 정도는 해야 된다.
음, 음.
그래서 알겠다 그랬죠. 그날 저녁 스트레스 받, 받았는지 몰라도 막 인후통이 올라오고 갑자기 몸이 열이 나는 거야. <laughs>
진짜 잘, 딱 그 증상이잖아.
야, 큰일 났다. 이거 코로나 아닌가 막 이런 걱정도 하고 막 월마트를 가, 달려가갖고 이런 거 마스크 쓰고 이제, 이제 몸에 좋은 거 먹으러 가면서 와이프가 막 다 뒤에서 챙겨주고 인삼차, 뭐 진저, 그 뭐야, 진저가 뭐냐, 생강.
생각.
<laughs> 어, 영어 저 더럽게 못하면서 괜히 <laughs> 생각이 안 나, 한국말이. <laughs> 그러니까 십사 일째 되는 이제 가는 날 다 완쾌가 된 거예요.
하자마자 얼마 만에
가자마자 삼 일 만에 갑자기 에이제이 프렐러 이제 단장님이 전체 다 모이라는 거야.
어, 어,
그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너무 심해져서 여기를 다 폐쇄해야 된다. 애리조나 캠프를 다 폐쇄하고 비행기표 끊어줄 테니까 각 국으로 다 돌아가라고 이제 이렇게 통보가 된 거예요.
완전 황당했겠다.
그래 어렵게 도착해갖고 유니폼 받자마자 다시 짐 다 풀었는데 다시, 다시 짐 다 싸고 다시 온 거죠.
그럼 이름이 왜 빌리야?
제가 처음 미국 갔을 때 제 이름이 뭔지 알아요?
뭐.
해피 해피.
<laughs> 정말로 나는 긍정의 아이콘이잖아요, 누나.
어, 어.
그래서 하리 엄마랑 자기야, 우리 미국 가면 미국 이름 뭘로 하지? 자기야, 해피 어때? 해피. 이러는. 오, 해피 좋다.
아, 강아지야?
<laughs> 근데 My name is 성훈 홍. 어, please call me uh, nickname 어, Happy. 그러니까 애들이 거기서 What the f 성홍 그러면서 해피 이름 우리 집 개 이름이랑 똑같으니까 바꿔야 돼. 코칭 스태프 미팅 하는데 그 홍성흔의 이름 해피를 바꿔주는 그 미팅이 열린 거야.
어, 짓기. 어, 어,
코칭 스태프가.
어.
어, 윌리엄스 홍, 뭐 아놀드 홍, 그다음 잭 홍, 뭐 여러 가지 되게 많아서 뭐 우리 그때 당시에 이제 감독이 빌리 어때?
음,
빌리, 빌리 홍.
어.
그래서 어 pronunciation이 너무 좋다는 거야. 이 발음하기가 빌리 홍. 그리고 그 빌리라는 이름이 되게 유쾌하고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진 그런 이름이래요. 빌리라는 이름이. 그렇게 돼갖고 이제 코칭 스태프에서 전부 다 동의하냐? 그래서 오케이, 오늘부터 얘는 이름은 빌리 홍으로 다시 태어난다. 이러면서 그래서 빌리 홍이 된 거예요.
아, 그러면 야, 어떻게 내 해피를 생각했을까?
아니 나는 그래도 그냥 안 돼. 그랬기 때문에 애들이 더 관심을 가졌을 거야. Hey, please call me happy.
아, 해피래.
그러니까 What the happy?
그렇지.
Kidding me? 이러면서
스타벅스에서 해피 해피 부르더라고요. 근데 가게 갔는데
스타벅스에서 그 이름 쓰잖아요. 어, What's your name? is Happy. 그러니까 Happy. 막 쳐다보는 거야. Happy? Yeah, I'm so happy. <laughs> Why? What's your name? Is Happy. <laughs> Uh, my English name is Happy.
어.
그러니까 아, 오케이. Happy. Hey, happy. <laughs> 그, 그, 내 이름 때문에 미팅을 하고 있다는 자체가 난 너무 감사한 거고, 그만, 그만큼 나를 신경 써주고 있구나라는 게 미국 문화에 또 빠져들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어, 얼마나 신기했겠어. 네가 씨에프 샴푸 광고 했던 거, 그거, 그거를 프린트해서 샤워실에 샴푸에 다 그걸 붙여놨다.
처음 갔을 때 홍성흔 뭐 이천 안타, 홍성흔 십팔 년 동안 뭐 했던 프로야구 선수 한국에서 전혀 몰라요.
어, 그치.
전혀 몰라요. 딱 두 가지 때문에 제가 인기를 끌었어요.
응, 응, 응.
배트플립, 빠던, 이거랑 씨에프 찍은 거.
어, 어. 음.
너 한국에서 어떤 커리어를 갖고 있어라고 나한테 이제 얘기했는데 나는 홈런 여기 이백 개 넘게 친 타자. 진짜? 왜 이래? 이러는 거야. 그리고 이천 안타 치고 어 그리고 통산 십팔 년 동안 삼 할 쳤다니까?
안 좋지 않다.
갑자기 애들이 그러면서 너 치는 영상이 있어?
어.
홈런 치는 영상을 이제 보여주기 시작한 거죠. 근데 홈런 치는 영상을 보여줬는데 홈런 치는 족족 배트플립을 하는 거야.
홈런이 멋있는 게 아니라 이 배트플립이 너무 멋있는 거야, 애들이. 거기서 문화적 충격을 얻은 거지, 얘네들.
그치, 미국
야, 너 괜찮아. 너 투수들이 너 몸 데드볼 안 맞춰?
뭐, 안, 안 던져?
어? 그리고 욕 안 해?
<laughs>
막 이러면서 나한테 하는데 전혀 그래. 한국은 그런 거 그냥 just hobby라고 생각하고 문제될 거 없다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동영상을 넘기다 보니까 홍성흔 씨에프 그 샴푸 했던 게 밑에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야, 이거 뭐야? 그래서 이거를 같이 눌렀는데 이제 씨에프가 나온 거지. 헤드앤숄더 이제 그걸 찍었던 걸 보여주니까 야, 너 한국에서 정말로 유명했구나.
유명했구나.
그러면서 이제 애들이 점점 다가오는 거야, 나한테.
음,
그러니까 얘네들은 커리어를 되게 중요시 얘기하는 문화가 있더라고.
음, 음.
한국은 아무한 커리어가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그래도 좀 식잖아요. 근데 미국은 이 커리어 높은 사람들을 대접해주는 그게 존중해주는 게 그게 너무 멋있는 거야, 코치들이.
존중이,
홍, 여기 술 마시고 있는데 나올 수 있어? 이제 관심을 갖고 처음엔 거들떠보지도 않았어.
어, 프린트 해가지고 붙인 거는 샤, 샤워실에.
내 사진을 얼굴만 딱 나온 거를 확대를 해갖고 팬틴 샴푸 통에다가 헤드앤숄더 밑에 해갖고 똑같이 해갖고 얼굴을 갖다 붙여.
어,
마이너리그 라카룸 그 샤워장에다가 싹 다 내 얼굴을 해놓은 거지.
샤워실에. 그 샴푸
근데 애들이 막 샤워하면서 야, 홍, 너 알아? 맨날 네가 내 거 보고 있어. <laughs>
음, 그분이 하신 거지.
예, 그분이 이제 오더로 라일리 웨스트맨이 이제 오더를 한 거지. 야, 메이저리그 라카장한테.
너는 그걸 알고 있었어? 그게.
몰랐어요.
어.
갑자기 갔는데 갑자기 내 얼굴이 샤워장마다 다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What is this? 이게 존재에 대해 몰랐던 사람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라일리 웨스트맨이 그렇게 다 해준 거야.
그러니까 일본 대만인 코치는 얼마나 그 박탈감을 느꼈겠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laughs>
알림 설정. 처음에 딱 갔는데 일본인 코치 통역, 대만인 코치 통역, 나 통역 이렇게 있었던 거야.
어, 통역, 응, 응, 통역. 어떻게 처음엔 있었다, 맞지?
처음엔 다 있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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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얘네들 다 코치하러 온 거예요. 여기 왔는데 경쟁이 얼마나 심해요. 진짜 이거는 자존심 싸움이야. 이거는 국가대표 <laughs> 태극마크를 걸고 가는 거야 지금. 여기 처지면 끝나는 거야. 일본의 나카무라는 그 유명한 포수가 있었고 여기는 또 대만인 또 유명한 프로야구 선수였고. 야, 근데 여기서 살아남으려면은 진짜 그냥 뒷짐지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음,
어멍 부장님이지. 그래서 통역으로 오셨거든요. 형 가세요. 제가 한번 그냥 부딪혀 볼게요. 얘네들은 통역이 있는 상태고 여기 같이 똑같은 시스템이면은 이겨낼 수 없다.
음,
코치가 될 수 없다 생각해서 그래서 형님 가시고 이에스엘 영어학원 거기 끊어주시고 가세요.
맞아. 그게 신의 한 수였어.
제가 한번 공부 한번 해볼게요. 가고 나서 다음날 딱 갔는데 Where's your translator? 어디 갔니?
어, 어,
그래서 Go home. 갔어. 홈 갔어. 그러니까 이제 얘들 답답해한 거지. 근데 토- 이제 처음에 한 달간은 얘들과 얘기를 하더라. 통역을 통해서 얘들만 얘기하고 나는 그냥 머뭇머뭇하고.
음, 음,
근데 한 달 동안 난 공부를 열심히 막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슬슬 얘네한테 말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전달하면서 마음 대 마음으로 가기 시작하는 거야.
음. 학원 다니면서. 음.
이제 얘네들은 통역을 거쳐서 가야 되는데 나는 직접 가니까 이제 얘들이 나한테 대화할 시간이 더 많아진 거예요.
통역을 거쳐야 되니까. 음.
그러면서 영어가 얘네들보다 더 빨리 귀가 뚫리기 시작한 거죠.
음. 미국 가기 전에 애플 <laughs> 스펠링도 제대로 못했다며.
저 솔직히 말해서 입국 심사 뭐 출국 심사 할 때 서울도 못 서울도 못 썼어요, 누나.
에스이오유엘도 못 썼는데.
그것도 못 써갖고 정말로 이거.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통역을 보냈다는 게 나는 그게 엄청난 용기라는 거지.
근데 그때는 진짜 또 나봐 내가.
영어 배우려고 일부러 피곤해도 코치들이 부르면 맥주집 선수 때는 절대 안 했잖아.
는 절대 할 수 없는데, 근데 제가 간절하고 또 영어를 배워야 되니까 문자로 와요.
응.
나 여기 앞에 문바에 와 있는데 올 수 있어? 여기 코칭 스태프 누구누구 있어? 무조건 나가. 대화가 안 돼. 뭐 무슨 얘기하는지 몰라요, 누나. 듣다 보니까 큰 틀에 얘기해서 하는 건 뭔지 알아. 그리고 얘가 기분 좋게 얘기하는 거 뭐 나도 기분 좋게 왜 이래요?
대충 단어도.
Oh my god, awesome, man. 이러면서 맞춰주는 거야. 그러면 얘들 신나서 얘기를 막 해. 그냥 리액션으로만 영어를 했어. 근데 얘들이 너무 좋아한 거야. 하루는 가라오케를 갔어.
응.
미국 가라오케는 있잖아요, 누나. 많은 이 손님들이 지켜보는데 앞에서 노래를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사람들 되게 많았어. 한 육십, 칠십 명만 있었. 그 이제 코칭 스태프가 이제 야, 홍, 뭐 노래할 수 있는 거 있어? 그래서 거기서 내가 한국 노래를 부를 수는 없잖아.
그치.
그래서 내가 유일하게 아는 어렸을 때부터 진짜 좋아했는 New Kids on the Block의 Step by Step이라는 노래.
어.
Step by step, oh baby, gonna get to you girl. 이거를 가서 댄스하면서 했더니 저 테이블에 위스키 한 병 갖다. 근데 우리 코칭 스태프가 놀란 거야.
어.
야, 빌리홍, 야, 너 이런 끼가 있고
워낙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는 사람인데.
나 너 리스펙한다. 나 정말로 진짜 대단한 코치가 왔다라고 이러면서 이제 나의 에너지가 많은 사람들한테 다시 전달이 되고 있는 거예요.
카드 한도 저기 초과로 나보 여보 선입금 좀 왜 카드가 또 안 되네?
어.
맨날 사주고 다녔나 봐 밥만.
근데 뭐 그 선, 아, 배우기 위해서는 진짜 써야 돼요.
영어를 그래 그 술로 배운 거잖아. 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근데 이제 미국 사람들은 더치페이에 익숙한데.
아, 나한테 익숙해졌어. <laughs> 애들이. 이거 한잔 해야 돼. 이거. 이거는 그냥 누나 이거 못, 얘기 못해요. 근데 영어를 못할 때니까 이런 <laughs> 막 이러면서 이제 난리가 난 거지. 신수를요 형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laughs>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다음에.
알림 설정. <laughs>